자, 나의 할머니 헬렌은 자, used to 뭐뭐였었다라는 뜻입니다. 뭐뭐였었다. 뭐뭐였었다. 여기에 뭐 저기 was나 뭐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돼. be used to 동사원형 이렇게 하면 안 돼. used to 동사원형 외우세요. 뭐뭐였었다야. 자, 요리사였다. 그러면 지금은 요리사다 아니다? 아니다라는 걸 내포하고 있다. 자, 어디에 자그마한 도시에 어디 근처에 있는 인디아나 사우스벤드 근처에 있는 그녀는 자, 자, 그녀는 더 이상 일을 하지 않는다. 자, not anymore 외우고. 자, 두 번째 하는 거니까 딴 색깔로 좀 표시를 해봐.
딴 색깔이요?
어, 지금 두 번째 하는 거니까. 그리고 너네는 첫 번째 하니까 이제 또 표시하고, 어, 형광펜으로 좀 표시하고, 눈에 자극을 줘야 머릿속에 올라갑니다. 머릿속에 기억이 남는 거야. 자극을 줘, 자꾸 형광펜으로.
네.
자, 그녀는 더 이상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여전히 즐깁니다. 자, enjoy 다음에 ing 어법. 어법은 세모치라고 그럴 거야. enjoy ing. 요거 to동사 원형 오면 틀려. 그녀는 자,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걸 좋아하십니다. 자, 그 다음 쉼표 which 중요하지. 그리고 그것은야. 자, 이게 뭐 안 된다. 쉼표 that 안 된다.
백.
그렇죠? 자, 그리고 그것을 나는 좋아한다. 매우 많이 좋아한다. 자, 자, 그 다음 음식은 one of the many things, 많은 것들 중에 하나다. one of가 뭐뭐 중에 하나, 많은 것들 중에 하나다. 어떤 많은 것이냐면 이거 꾸며 관계대명사죠, 얘는. 자, 그러면 여기는 빈칸이 뭐냐? 여기는 빈칸이 뭐냐? 여기 빈칸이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위에는 which, 여기는 that. 어떤 많은 것이냐면 우리를 연결시켜주는 많은 것들 중에 하나다. 자, 음식이 우리를 연결시켜주는 많은 것들 중에 하나인데 할머니와 공통된 관심사가 뭐다? 음식하고 또 뭐 하나 있지? 야구. 자, 그 다음 아, 그러면은 할머니와 나와의 공통된 관심사는 두 개 이상이니 두 개 이상이다 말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두 개 이상입니다. 하나다 이러면 안 돼. 두 개다 이래도 안 돼. 두 개 이상이에요. 자, 그 다음 connect. 여기에 세모. 여기에 주어, 이 동사의 주어는 뭐야? things지. 그러니까 connect에 뭐 붙이면 안 돼? s 붙이면 안 된다. connect 하면 안 된다. 자, 그 다음 what connects us most strongly. 자, what부터 여기까지 묶어주세요. 자, what connects us 여기까지가 주어죠. 우리를 가장 가장 강력하게 연결시켜주는 것은 이게 is가 동사 뭐였다? 야구였다. 내용 파악. 가장 큰 공통된 관심사는 야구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어법 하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어란 말이야. 이걸 무슨 절?
명사절이라고 그래. 그럼 명사절은 단수 취급해. 여기 is에다 세모. 뭘로 바꾸면 안 된다? Are로 바꾸면 안 된다. 자, 내가 그녀를 방문했을 때, 주말마다 방문했을 때, 주중이 아닙니다. 주말이야. 주말마다 방문했을 때. 자, 그러면 주중은 뭐야?
S 안 붙인 거.
주중이?
어,
너도 경기 체대 갈래? 어?
네.
경기 최고 가려고 그래? 어? 자, week days. Weekdays가 주중입니다. 오케이?
네.
자, 내가 주말마다 그녀의 집에 방문했을 때 나의 할머니는 종종 말하십니다. 나에게 뭐를? 흥미로운 이야기를. 자, 세모. 흥미를 주는 이야기죠. 능동이니까 ing 쓰는 거야. 능동이니까. 네 과외 선생님이 얘기했지?
네.
어? 이쁜 과외 선생님이 얘기했지?
못생겼어요.
아.
와.
이뻤으면 너가 영어 성적이 부쩍 올랐지.
네.
어. 부쩍 올랐지. 선생님도 있잖아. 선생님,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너무 이쁜 거야. 진짜 짱이야. 그 선생님이 저기 남자들만 있는 학교 그 다녔거든? 근데 유일하게 여자 선생님이 하나 있어. 불어 선생님이야. 불어 선생님. 거 엄청 이뻐. 그래갖고 선생님이 불어를 백 점 맞았잖아.
와우.
어, 진짜. 어. 자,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자, 그 다음. 나의 할머니는 종종 흥미로운, 이거 잘 보세요. 흥미로운 이야기를 말해주십니다. 뭐에 대해서? 야구 경기를 한 거에 대해서. 천구백사십 년대로 돌아가서. 지워 이해되니?
네.
너도 과외 선생님이 다 해줬지?
네.
저 과외 안 했는데요.
그럼 뭐 했어? 그냥 쉬었어?
학원 네, 저 쉬었는데요.
학원 안 해? 이거 뭐 처음이야, 이거?
네.
어, 자, 잘 보세요, 그러면. 그녀는 must have the sports very much. 그녀는, 자, must have pp. 지워 무슨 뜻이야?
그죠. 뭐뭐 뭐뭐였음이 틀림없다.
어, 그렇지. 아, 북원이보다 낫네. 어? 그녀는 뭐였음이 틀림없다. 그 스포츠를 매우 좋아했음이 틀림없다. 자, 이게 must 바꾸고, 바꾸고 should로 바꾸면 틀리네. 자, 북원이 should는 무슨 뜻이야?
뭐 뭐 했었어야 했다.
오케이. 자, 나는 이 이야기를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거 별표, 별표 떡칠. 자, 그녀는 항상 말하십니다. Go after, after 떡칠, 별표. 쫓아라! 너가 원하는 것을. 자, 원하는 것. 여기 빈칸. 뭐 들어간다? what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빈칸.
What? 시험 나옵니다. 별표. 너가 원하는 것을 쫓아라. 사라야. Don't be afraid of. 자, be afraid of 당연히 알고 있지? 두려워하지 마라. Try something new. 새로운 뭔가를 갖다가 시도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라. 또 도전적인 뭔가. 자, 얘도 얘를 꾸며주고 얘도 얘를 꾸며주는데 그 이유는 thing으로 끝났을 때 형용사가 얘네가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줍니다. 자, 도전을 주는 거야. 도전을 받는 거야. 이 무언가가 도전을 주는 거니까 현재 분사 쓰는 거야.
주는 거.
그럼 이걸로 뭘로 바꾸면 틀리다. 거기 위에다 써놔. 자기가 모르면 외우고, 외우고 들어가면 돼. 중학교 시험은. Challenge다 안 된다. 야, 너는 왜 fuck you를 날리고 있냐, 너. 기분 나쁘게. 어? 손가락이 왜 이래? 어, fuck you를. 자, don't be ashamed of. 자, be ashamed of. 이거 숙어 외워놓으시고요. 자, of 별표, of 별표. 자, 실패하는 거를 부끄러워하지 마라. 자, 그 다음 또 하나 알아놓고. 전치사 뒤에는 뭐 온다? ing. 전치사 뒤에는 뭐 온다? 동사의 ing. 오빠는 왜 안 써?
저 쏘 있습니다.
쓰고 있어? 이거 해야지. 손을 이렇게 하고 있어. 어. 전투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막. 어? 얘네들은 두 번씩 했어. 한 번씩 이상 했어. 그러니까 잘 봐야지, 이제. 천구백사십사 년에 전미, 전미 소녀 프로페셔널 야구 리그가 페이지 알려주세요.
이십일.
어. 전미 미국 야구 리그가 설립되었다. 이거 잘 봐야 되겠다. 지호야, 이거 founded를 뭐로 바꿔놓을 수 있, 있겠지?
Founding.
Founding보다 더 좋은 거. 괜찮아요.
아까 뭐였지? Found.
Found로 바꾸면 안 됩니다. 이건 찾, 찾다라는 뜻이 되고, 이건 설립되다야. 그러니까 요거, 요거 쓰면 안 되는 거 꼭 보세요. 별표. 자, 혹시 모르니까 가, 동의어. Established. 설립되다. 같이 하나 써놓으시고. 부원이 괜찮니?
네.
어. 자, 이 리그는 창조되었다. 이거 뭐라 그러지? 세훈이.
수동태.
그렇지. 이 리그는 설립되어, 창조되었다. 야구 팬들을 위해서. 근데 이유가 나와. 여성 리그 창조 이유가 나와. 뭐 때문에? 많은 미국 젊은 남자들이 어디 갔기 때문에? 세계 이 차 대전에 싸우러 갔기 때문에. 야구 할 수 있어, 남자들이? 못하죠? 그러니까 뭘 만든 거야?
여자.
여자 리그를 만들었다. 이렇게 알면 돼. 자, 그 다음 because 주어 동사 요거 뭘로 바꾸면 틀려? Because of 바꾸면 틀립니다. Because of 쓰면 안 돼. of 쓰면 안 돼. 얘는 뒤에 뭐 나와? 명사 나와. 얘는 뭐 나와? 뒤에 주어 동사 나와.
그리고 내용 파악. 세계 이 차 대전이야. 일 차 대전이 아니라 이 차 대전이야. 자, 헬렌은 자, was told 해서 어떻게
들었다.
들었다예요. 말했다가 아니라 헬렌은 들었다. that 이하를 여기다 접속사. 자, 그럼 뭐 쓰면 안 돼? 요 자리에 what. 접속사 that은 뒤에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 얘는 불완전.
불완전.
That 잘 봐. 헬렌은 들었다 that 이하를. 뭐가 있을 거라고. 지역 심사가 있을 거라고. Right. 바로 이게 바로란 뜻이죠. 바로 어디? 사우스벤드에서. 자, 사우스벤드에서는 뭐 있다? 지역 심사야. 시카고에서는 뭐 있어?
메인 심사.
Main trial. 본심사가 있다. 이거 헷갈리지 마세요. 자, 다음. 자, she wonder. 그녀는 궁금했다. What과 like 동그라미. 이게 같은 말이 뭐야? How죠. 자, 그리고 참고로 it은 해석 안 하는 가주어입니다. 해석 안 합니다. 그럼 어디가 진주어야? 여기가 진주어.
투.
그녀는 궁금해했다. What like 어떨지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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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 팀에 소속되는 것이 어떨지를 궁금했다. 자, 여기서 on의 뜻은 소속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전치사 잘 봐야죠. 중학교까지는 전치사가 나옵니다. 어리둥절하지. 어. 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거 외워 외워 이것만 하면 돼. 그거, 아, 그것만 안 틀리면 돼. 그것만 안 틀리면 돼. 어. 그럼 팔십 점 이상은 나와. 자, 자, 야구팀의 일원이 되는 것이 어떨지를 그녀는 궁금해했다. 그리고 자, to make에다가 별표. 이놈의 새끼하고 이놈의 새끼가 뭐, 뭐라고 그러지? to동사 원형, to동사 원형. 이걸 뭐라고 그러니? 과외 선생님 뭐라고 그랬지? 이거를, 이런 거를?
어, 까먹었어요.
병신이야? 병신?
병렬.
병렬이야? 병신이야?
병신이야.
끼리끼리 다니니까 병렬입니다. 병렬. 병신이 아니라 병렬. 그러면 여기 생각해봐. 여기 시험을 갖다 making으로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 잘 보세요. 병신이야, 병신. 자, 그 다음 make it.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진출하다라는 뜻이에요. Make it. 여기서 it은 아무 뜻도 없어요. Make it. 자, 야구팀의 일원이 돼서 make it 진출하는 거 어디? 결승전에 진출하는 것이 어떨지를 상상해 보았다. 궁금해했다. 나의 hometown을 위해서.
됐죠? 자, 그 다음 이거 영작, 빨간 펜은 작년, 재작년에 시험 문제 나왔던 영작이에요. 어떻게 나왔나요? 다섯 번째 오는 단어를 찾아보세요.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거 외우세요. 자, 그녀는 상상했다. 큰 배너를, 현수막을. 자, 꾸며줘. 이렇게 꾸며줘. 어떤 현수막이냐면 매달려 있는, ing 써야 돼. 피피 쓰면 안 됩니다. 얘가 매달려 있는 거니까. 큰 현수막을 상상했다. 어떤 배너냐면 매달려 있는, 어디에? 야구 경기장에. 쉼표 which. 그리고 그 배너는, 자, 여기서 이 which의 선행사는 배너입니다. 그리고 그 배너는 뭘 포함하고 있었다? 자, 헬렌 베이커의 이름을 포함하고 있었다. 자, 봐. 작년 시험 문제 또 가르쳐 줄게. 여기에 was 쓰면 돼, 안 돼?
네.
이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이렇게 되면 무슨 태가 돼? 수동태가 돼. 수동태가 되면 뭐가 뒤에 없어야 되지?
목적.
목적어가 없어야 돼요. 근데 여기 was include 하면 안 돼. 이거 시험 문제 나왔어. 되게 어려, 어려웠을 거야. 잘 봐. 이것도 한번 참조하세요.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본문 삼. On the day of the tryout. 자, 지역 심사 날에. 자, 알려줘야지. 어디 몇 페이지인지.
십이 페이지.
그래, 지호 좀 챙겨줘라.
지호요?
너 보고, 너, 너가 소개했다며, 지호를. 어?
맞아요.
그럼 너가 챙겨줘야지, 지, 지호를.
있습니다.
어. 자, 지역 심사 날에 모든 규칙은 어떻게 됐다? 설명되어졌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한 늙은 남자에 의해서. 자, 또 중요한 거. 이게 입다라는 뜻이야. 이게 정장을 입은. 정장을 입은, 요 전치사 별표. 정장을 입은 한 늙은 남자에 의해 설명되었다. 자, 그리고 이거 별표 떡칠. Who. 자, who는 니네가 알고 있을 거 앞에 선행사가 뭐야? 사람일 때 써주는 거지. 근데 여기서 지금 이게 수트가 정장인데 사물이잖아. 그럼 which 써야 될 것 같은데 왜 who를 썼냐면, 자, 매우 진지하게 들리고 불친절하게 들리는 게 정장이니 아니면 늙은 남자니?
늙은 남자.
그렇지. 그럼 얘가 뭐야? 여기다 선행사로 쓰고. 그러니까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뭐 써야 돼, 여기다? Who 써야 돼. 그럼 뭐 하면 안 된다? Which 쓰면 안 된다. 세훈이 됐니?
네.
어, 이런 거 다 설명했지?
네.
음. 실력자. 과외 선생님 실력자네. 쉼표 which. 음. 안 된다. 어. 자, 그 다음. 그녀는 생각했다. that 이하를 접속사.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주어. 그러면 주어 자리에 동명사 나와야 되죠. ing. 자, 정장을 뜨거운 날에 입는 것은, 자, may have pp, may have pp 무슨 뜻이야? 너.
뭐 했을지도 모른다.
그렇지, 약한 추측이죠. 뜨거운 날에 정장을 입는 것은, 자, 그를 조급하게 만들었음이, 만들었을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했다. 짜증 부리는 거야, 막 불친절하게. 자, 그 다음 여기 어법 안 했네. 사운드 형용사. 사운드 형용사. 요 자리에 뭐 쓰면 안 된다. 부사. ly 붙이면 안 돼. unkindly. ly 붙이면 안 된다. 이것도 표시하고. 부사 쓰면 안 돼요. 사운드 형용사. 그 다음 make 목적어, 여기도 목적 보어인데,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형용사 써야 돼요. 자, 여기는 여기다 별표 쳐놓. 그냥 외우세요. impatient. 자, 참고로 patient는 무슨 뜻이야? 부건이.
인내심 없는. 어쩌
이게 이게 무슨 뜻이냐?
아, 저거는 인내심 있는.
그렇죠. 여기 im 붙었으니까 인내심 없느냐. 그리고 여기 ly 붙으면 안 됩니다. 여기도. 자, on that day, 그날 헬렌은 헬렌은 야구를 했다. 여러 시간 동안. 자, for 뭐를 가지고 전치사 with 많은 다른 젊은 사람들과 젊은 여자들과 함께. 자, 전치사. 그녀는 흥분했다. 자, 사람이 나왔을 때는 ed 붙여주는 거야. exciting 하면 안 돼. exciting. 그녀가 흥분되어진 거니까 뭐다? 수동. 자, 별표. 뭐 해서 그녀의 야구 꿈을 갖다가 쫓아가서 흥분했습니다. 일주일 후에 헬렌은 발견했다. 이거 설립하다 아닙니다. 여기다 뭘로 바꾸면 틀려?
Did.
Founded 하면 안 되겠죠? 그녀는 발견했다. 편지를 우체통에서 발견했다. 자, 지역 심사 보고 일주일 후야. 일주일 후에. 그것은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다. 어떤 사람 꾸며주고. 자, 여자 베이스볼 리그, 시카고에 있는 베이스볼 리그에서 일하는 사람들로부터 온 것이다. 자, 여기서 it은 편지가 되겠죠. 편지. 이렇게 연결. 자, 그것은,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편지죠. 자, 그 다음에 read. 뜻이 쓰여 있었다. 쓰여 있었다. that 이하라고. 접속사. 완전. 그녀가, 야, 이거 너무 중요하다. 별표 떡칠.
초대받았다고. 초대한 게 아니라 초대받았다고. 자, 그러면은 자, 쓰여 있는 게 먼저야? 그 편지가 이렇게 쓰여, 쓴 게 먼저야? 아니면 초대받은 게 먼저야?
초대 받은 거.
초대받은 게 먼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쓰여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니까 초대받고 쓴 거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뭐야? 대과거를 쓴 거야. 자, 그러면 쉽게 얘기하면 어떻게 나오면 틀려? Had invited 하면 뭐야? 그녀가 초대한 거라는 뜻이야. 그럼 거기다 이거 X. 또 has been invited 하면 돼, 안 돼?
근데요.
이것도 초대한 게 먼저기 때문에 had를 쓰는 거야. 그럼 지워야 이거 외우고 들어가면 돼. 그냥 외워. Had been invited. 어. 자, 그 다음. 자, 그날이, 날들이 지나갔을 때, 이거 자, by 별표. 지나가다, went by. 핸드폰. Good. 날들이 지나감에 따라, 그러나, 헬렌은 어떻게 됐다? 걱정했습니다. That 이하를, 자, that 이하를 접속사. 그녀가 실패할까봐 두려웠습니다. 걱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그러나죠. 앞에 이 문장 들어갈 위치 잘 보세요. 위치. 앞에는 뭐가 나왔어? 좋은 얘기 나와, 나쁜 얘기 나와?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걱정했다. 그럼 앞에는 좋은 얘기 나와, 나쁜 얘기 나와? 그렇지. 좋은 얘기 나왔죠? 뭐가 좋은 얘기야? 뽑혔다는 거야. 국가대표로 뽑혔대. 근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 걱정하게 되었다. 자, 그러면 이 문장 뭐가 좋아? 들어갈 위치가 좋습니다. 캄보디아 잘 봐야지. 캄보디아 여기 봐야지. 어?
컴비아
어. 캄보디아 여기 봐. 이제. 어? 캄보디아 잘 봐. <laughs> 자, 그러면 참가 안 한 이유는 이제 뒤에 나옵니다. 자, 참가 안 한 이유가 뭐야?
두려워.
떨어질까봐 두려워서요. 참가 이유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지문을 통해서. 자, 그녀는 또한 걱정했다. 뭐에 대해서? Traveling alone to Chicago. 시카고를 갔다가 홀로 여행하는 것을 두려워했다. 여자 혼자잖아. 시카고 완전히 그 우범지대야. 할렘, 할렘. 흑인들 많고, 어? 무시무시한 곳이야. 어? 흑인들 많아. 저 캄보디아 이렇게 그런 애들 많아. 어, 얼굴 색깔 비슷한 애도 많아. 어, 무서워 아주 그냥. 진짜로 무서워. 한번 가봤는데 디트로이트하고 시카고 아주 무서운 동네야. 거기 아, 남자도 가기가 무서워. 낮에. 자, 그녀는 또한 걱정했다. 뭐? 시카고에 홀로 가는 것을 두려워했다. 자, 그리고 여기 쉼표 있었나? 쉼표 위치? 어, 쉼표 위치. 그리고 그것은 far away from home. 집으로부터 너무 멀었다. 집에부터 너무 멀었어.
자, 그러면은 참가 안 한 이유도 여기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main tryout the day came. 자, 본심사가 왔을 때 그녀는 too afraid. 자, too to 용법, too to 용법, too to 이렇게 동그라미 쳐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녀는 너무 두려워해서 갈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too 대신에 뭘로 바꾸면 틀려? so로 바꾸면 틀립니다. 그리고 이거 뭐도 좋다? 위치. 이게 들어갈 자리. 갈 수 없었다? 이게 자, 작년에 시험 문제 나왔던 문삽 문제로 나왔어요. 나의 할머니는, 자, 그 다음 이거 정말 중요한 숙어. 자, spend 시간. 그 다음 뒤에 뭐 쓴다?
아이엔.
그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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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별표 세 개. 떡칠. 나의 할머니는 그의 삶의 나머지를 뭐 하는데 보냈다?
뭐야?
어, 후회하는데 보냈습니다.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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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쁜 과일 선생님이 가르쳐줬지?
못생겼어요.
아, 예. 자, 그녀의 삶의 나머지를 <laughs> 그녀의 결심을 후회하는 데 보냈습니다. 요거 잘 보세요. 자, 자, when she watched baseball game. 내가 야구 게임을 볼 때 티비에서 그녀는 말합니다. 아, 씨, I should have gone to Chicago. 나는 시카고에 갔어야 했는데. 자, 이 should 별표 후회 유감. 갔어야 했는데. You know, 너 알다시피 모든 꿈은, 자, 아우, 너무 중요하다 이거 진짜. Be worth. 제발 제발 선생님 부탁이다. Be worth ing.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자, 모든 꿈은 뭐 할, 자, be worth ing가 뭐뭐 할 가치가 있다니까. 모든 꿈은 쫓을 가치가 있습니다. 쫓아갈 가치가 있습니다. Even if 비록, 자, 비록, 비록 너가 오직 몇 개의 꿈만을 잡을지라도. 자, a few 복수명사, 여기서 them은 dream을 의미합니다. dreams. 자, 몇 개. 자, 이거 a few 이거 잘 봐. A little을 하면 안 된다. 몇 개의 꿈만을 쫓을지라도 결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 마지막에 작가의 주장이 들어가 있죠. 이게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뭐다? All부터 여기다가 작가의 주장이라고 써놓으세요. 팔 과 다 끝났습니다. 팔 과 다 끝났습니다. 자, 숙제.
자, 숙제 잘 보세요. 자, 교과서 영작 칠, 팔 과 순서 배열. 북원이야, 너 안 했지? 연습 안 했지?
뭘요?
교과서 영작 칠, 팔 과 순서 배열 파트, 파트 육에 있는 거.
칠과 칠과는 칠과 했어요.
너 하여튼 팔 과 안 했지?
네.
너네는 숙제 따로 다시 얘기해 줄게, 너네는. 자, 그 다음에 족보 문제. 지금 나눠줬지? 최다 오답 너네 두 명은 이거 한번 풀어와.
네.
최다 오답. 너네 말고 저기 신입생 두 명.
대답.
어. 그 다음에 세훈이 서, 서태풍 필살기 안 받, 저 안 받았지?
네.
안
서태풍 필살기, 이거 필살기. 이거 받아야 되고. 꾸러미하고, 꾸, 꾸러미만 테스트.
근데 저희 꾸러미 다 했는데 꾸러미랑 문영환식도 다 했는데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한 번 더 해요?
원래 한 번 더 하죠.
네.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 서태풍 필살기 꾸러미만, 꾸러미까지만 한번 펴봐. 꾸러미까지. 서태풍 필살기 꾸러미까지만.
까지요?
어. 그리고
근데 선생님 저 칠 과는 안 했는데요.
뭐를?
본문.
맞아요. 저희 칠과 본문은 안 했어요.
두 번 했잖아. 한 번, 한 번 했잖아.
한 번만 봐. 네. 한 번 받아요.
근데 왜?
팔과 팔과 아니면 두 번이요.
팔 과는 두 번.
그래. 다음 시간에 칠과, 칠과 할 건데?
아,
어. 왜?
저희 팔 과라 돼 있어가지고.
아, 이거를 교체하는 거야. 교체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영상.
걔네들은 팔 과 영상 보고,
아,
아,
내일은 너네 칠 과 보고.
오, 너무 똑똑하시네요.
아,
어, 그럼 선생님은 그 체력, 체력을 좀 아낄 수가 있겠지.
맞습니다.
그 체력을 뭐, 이제 자료 만드는 데 보내는 거지. 음. 그 다음, 그러니까, 자, 이제 지, 지호, 이거 저 찍었어, 사진.
네.
어. 북원이 이해됐어, 숙제.
네.
꾸러미만이다, 꾸러미만. 서태풍 필살기 꾸러미만이야.
네.
다음 숙제는 그 뒤에 꾸러미 쇼. 자, 그 다음에 지호. 지호하고 세훈이. 세훈이 숙제.
근데 그럼 저희는 이거 안 풀어요? 최다 오답?
너네 풀지?
이 두 명 풀었는데.
아니야, 다 풀어야지.
아,
니네 최다 오다 풀고,
예. 이것도 찍, 찍어요.
어, 찍어주면 고맙지. 그 다음에,
필살기?
자, 칠, 팔과 영작인데 너네가 영작 다 외울 수가 없으니까 너가 알려줘. 그 주요 문장만 선생님이 뽑아줬잖아.
아, 파트 육 그거 동그라미 한 거.
어, 파트 육. 그거 너무 많으니까 선생님이 찍어줬어. 칠, 팔과 영작 요거 두 개 하고 오늘 끝나고는 단어를 외우세요. 끝나고 칠, 팔과 단어. 일단 니네가 늦게 들어왔으니까 최대한 선생님이 챙겨줄 것만큼은 챙겨주는 거야. 어? 최대한 챙겨주려고 하는 거니까.
정말 했고.
어.
어?
동그라미 쳐줘.
그거 하는 건데 그거.
칠, 팔과 영작. 옆에 가서 알려줘. 그,
오십오 쪽 아니야?
이거 칠과 칠과.
어. 야, 너는 나 보지 말고 막 해.
그 동그라미 친 문장들 만든 거야.
자, 너네는 이제 테스트 봐라.
보자.
아니, 동그라미랑 이것만 하는 거야.
아, 그것만 하라고?
다음 문제 어떻게 하는 거야?
빨간.